안녕하십니까. 아, 지난번, 네, 아, 존 레논의 마음, 음, 그, 어, Free as a Bird 노래에 담겨진 존 레논의 마음, 네, 우리 그 느껴봤죠. 아, 동료들에게 보내는 존의 마음이었죠. 아, 그렇다면 폴 매카트니는 어떨까요? 아, 내가 먼저 주목한 폴 매카트니의 노래는 그가 육십팔 년에 발표한 Blackbird라는 노래입니다. 영어로 blackbird는 뭐 대륙 검은 지박귀라 불리는 새를 말한다고 하는데, 어, 이 노래를 전적으로 책임졌던 폴이 그런 구체적인 새를 염두에 두고 가사를 쓴 것 같지는 않고요. 어, 이런저런 인터뷰에서 폴이 육십 년대 미국 흑인 민권운동과 관련된 비유처럼 검은 새를 이야기하기도 하는 것 같은데, 예, 나로서는 별로 설득력이 없는 것 같아요. 이 노래에서 폴은 어두운 죽음을 밝은 빛으로 보려고 애씁니다. 단순한 가사이지만 예, 사실 그 의미는 엄청납니다. 이 정도 경지가 되면 종교적으로는 뭐 거의 성자의 수준이죠. 하지만 아직 성자가 아닌 저잣거리의 범부라면, 아, 가까운 사람의 죽음 앞에서 이런 식으로 자신을 어, 위로하려고도 할 법합니다. 그래서인지 예, 나에게 이 노래는 흑인 인권운동보다는 가까운 사람의 죽음을 마주한 폴의 마음을 드러내는 것만 같습니다. 아, 나만 그렇게 느낀 건 아니고요. 어, 이천십구 년 로저 미첼 감독의 영화 완벽한 가족의 원제가 Blackbird인 것은 그런 이유 때문이겠죠. 그래도 그 가까운 사람이 얼마나 폴에게 가까운 사람이었는지에 대해서는 솔직히 확신하기가 어렵습니다. 사실 존이나 폴은 자신의, 마, 아, 자신의 마음에 방패를 두르는데 그만큼 탁월한 사람들이라 여겨집니다. 폴의 어머니는 폴이 열네 살 때 병으로 돌아가시고요. 어, 존의 어머니는 존이 열일곱 살 때 교통사고로 돌아가시죠. 음, 이 노래의 가사는 이런데요. 이 노래가 그, 이, 예, 어, 노래는 이렇죠. Blackbird singing in the dead of night. Take these broken wings and learn to fly all your life. You're only wait, you're only waiting for this moment to arise. Blackbird singing in the dead of night. Take these sunken eyes and learn to see all your life. You're only waiting for this moment to be free. 이렇게 시작이 되는 노래인데, 네. 자, 해석은 이렇습니다. 죽음처럼 캄캄한 밤에 검은 새가 노래해. 이미 부러져버린 날개를 추슬러 나는 법을 연습해. 한평생 그대는 날아오를 이 순간만을 기다려왔어. 죽음처럼 캄캄한 밤에 검은 새가 노래해. 움푹한 두 눈을 뜨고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보는 법을 연습해. 한평생 그대는 자유로워질 이 순간만을 기다려왔어. 검은 새가 날아, 검은 새가 날아. 캄캄한 어둠 밤의 빗속으로 날아. 검은 새가 날아, 검은 새가 날아. 캄캄한 어둠 밤의 빗속으로 날아. 죽음처럼 캄캄한 밤에 검은 새가 노래해. 이미 부러져버린 날개를 추슬러 나는 법을 연습해. 한평생 그대는 날아오를 이 순간만을 기다려왔어. 그대는 날아오를 이 순간만을 기다려왔어. 그대는 날아오를 이 순간만을 기다려왔어. 예, 이런 예, 가사입니다. 음, 누군가에게 소중한 사람이 생겼을 때도 어, 죽음의 그림자가 스며들어오기도 하죠. 그리고 그 그림자로부터 해방을 노래하고 싶어지기도 하겠고요. 이 노래를 만들 때 폴 매카트니는 나중에 그의 부인이 될 린다 이스트먼과 사랑에 빠집니다. 그녀가 처음 그의 집에서 함께 밤을 보내던 날 저녁, 어, 폴은 어쿠스틱 기타를 들고 창가에 나타나 집 앞에서 캠프를 하던 팬들에게 이 노래를 불러주었다 하네요. 음, 예. 자, 천구백육십육 년 폴 매카트니가 작업한 Here, There and Everywhere는 전형적인 사랑 노래입니다. 이 노래의 가사가 흑인 인권 운동이나 죽음 같은 무거운 주제를 다루고 있지는 않지만 바로 그렇기 때문인지 오히려 더 진솔한 느낌이 있어요. 아, 폴 매카트니 자신은 물론이고 많은 사람들이 이 노래를 좋아하는 이유가 단지 아름다운 선율 때문만은 아닐 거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폴이 이 노래를 만들 때 폴의 여자친구는 제인 애셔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폴이 그녀를 생각하며 이 노래를 만들었을 거라 생각해요. 물론 그럴 수도 있었겠죠. 천구백육십팔 년 우여곡절 끝에 제인과 헤어진 폴은 천구백육십구 년 린다 이스트먼과 결혼합니다. 아, 린다와의 만남은 폴의 삶, 삶에 대단히 중요한 사건이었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돈과 명예로 범벅이 되어 있는 사람이 누군가를 자신의 반려라고 생각하기란 쉬운 일이 아닐 겁니다. 혹시 이 노래 가사의 어디에선가 진심으로 믿을 수 있는 삶의 반-, 반려를 만나고 싶은 한 남자의 꾸밈 없는 마음을 볼 수 있을까요? 꾸밈 없는 마음, 그러니까 노래에 실리는 언어가 시가 되는 순간 말이죠.
어쨌든 저잣거리에 노래하는 시인으로서 집 앞에 팬들을 위해 Blackbird를 불러줄 때처럼 여기저기 어디에서나 길 한 귀퉁이에서 기타를 튕기며 이 노래를 부르는 폴 매카트니의 모습을 떠올리기가 적어도 나에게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 노래는 To lead a better life, I need my love to be here 란 가사로 시작합니다. 아, 이 시작 부분을 나는 좀 더 나은 삶으로 나를 이끌어주렴, 내 사랑의 힘으로 간절히, 여기 바로 내 심장에서로 번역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나한테는 이 노래에서 어, 폴의 절실한 마음이 다가옵니다. 그리고 그는 바로 이어서 어, Changing my life with the waves of her hand라고 노래하죠. 예, 그는 그녀가 보내는 한 번의 손짓으로 자신의 삶을 바꿀, 바꿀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 노래에서 두 번에 걸쳐 되풀이되면서 노래의 절정을 이루는 구절이 I want her everywhere and if she's beside me, I know I need never care. But to love her is to need her everywhere, knowing that love is to share. Each one believing that love never dies, watching her eyes and hoping I am always there. 예, 이, 이 구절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번역해 보시죠. 나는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나는 어디에서든 그녀를 원해. 그녀가 내 곁에 있기만 하면 난 그냥 그것으로 충분할 텐데. 하지만 그녀를 사랑한다는 건 어, 어디에서나 그녀를 볼 수 있다는 것. 사랑은 함께 나누는 것임을 잘 알고 있으므로 사랑은 결코 사라지지 않음을 우리 모두가 믿고 있으므로 그녀의 눈을 바라보고 내가 항상 거기 그녀의 심장에 있기를 바라면서. 예, 그래서 여기 그 here와 there를 내 심장, 그녀의 심장으로 번역한 것은 내 취향입니다. 그리고 어, 노래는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I will be there and everywhere, here, there and everywhere. 예, 가사 여백에서 여운이 느껴지시는지요? 마지막 구절은 곧 이 노래의 제목이기도 한데 어쩌면 폴은 마지막 구절을 자신이 사랑하고 자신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과 함께 나누고 싶었을지도 모릅니다. I will be there and everywhere, here, there and everywhere. 적어도 표면에서 확인할 수 있는 이 노래의 중심에 있는 단어는 believing, 믿는다는 것일 테니까요. 나는 이 가사가 좋은 사랑의 시라고 생각합니다.
예, 폴 매카트니는 저잣거리에 노래하는 시인입니다. 그럼 노래 전체 가사를 보시죠. 좀 더 나은 삶으로 나를 이끌어주렴. 내 사랑의 힘으로 간절히. 여기 바로 내 심장에서. 여기 이곳에서 일 년 중 하루도 헛되이 흘리지 않게끔 내 삶을 바꿀 수 있기를. 그녀가 보내는 한 번의 손짓으로 누가 부정할 수 있겠어. 무언가 특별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걸. 거기 바로 그녀의 심장에서. 거기 그곳에서 내가 그녀의 머리를 내 손으로 쓸어내릴 때 우리 둘 다 얼마나 멋진 순간일까 생각할 텐데. 누군가 그녀에게 말을 건네는 것 같지만 그녀는 알지. 그를 위한 자리가 거기에는 없다는 걸. 그녀가 어디에나 있었으면, 그녀가 내 곁에 있기만 하면 난 그냥 그것으로 충분할 텐데. 하지만 그녀를 사랑한다는 건 어디에서나 그녀를 볼 수 있다는 것. 사랑은 함께 나누는 것임을 잘 알고 있으므로, 사랑은 결코 사라지지 않음을 우리 모두가 믿고 있으므로, 그녀의 눈을 바라보고 내가 항상 거기 그녀의 심장에 있기를 바라면서, 그녀가 어디에나 있었으면, 그녀가 내 곁에 있기만 하면 난 그냥 그것으로 충분할 텐데. 하지만 그녀를 사랑한다는 건 어디에서나 그녀를 볼 수 있다는 것. 사랑은 함께 나누는 것임을 잘 알고 있으므로, 사랑은 결코 사라지지 않음을 우리 모두가 믿고 있으므로, 그녀의 눈을 바라보고 내가 항상 거기 그녀의 심장에 있기를 바라면서, 난 거기 그녀의 심장에 그리고 어디에나 있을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고, 우리 모두 여기에 거기에 그리고 어디에나 있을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고. 음, 예, 이런 그 이 가사입니다. 예, 아름다운, 어, 사랑의 시 아닌가요? 음, 예, 에, 저잣거리에 노래하는 시인으로서 폴 매카트니를 나는 언덕 위에 어릿광대 Fool on the Hill로 마무리하려 합니다. 폴은 이 노래를 천구백육십칠 년에 발표합니다. 어, 저작, 저잣거리 일상적인 언어로 노래하면서 그 언어의 여백에서 의미 있는 이야기를, 어, 세상에 건네는 폴의 모습과 어릿광대 이미지가, 어, 폴이 스스로 자신의 모습을 껴안으면서 지향해가는 삶의 북극성을 볼 수 있는 것 같아서, 어, 이 노래는 이 노래를 발표한 지 오십 년이 지난 후 지금도 여전히, 에, 저잣거리에서 노래하는 폴 매카트니를 이해할 수 있게끔 해주는 좋은 시라 나는 생각합니다.
물론 누구라도 그렇듯이 세상과의 관계가 아, 심지어 자신의 팬덤까지 포함해서 그렇게 편하진 않고요. 어쩌면 비틀즈 멤버들과의 시큰둥한 관계 또한 가사의 한 켜 아래에서 또아리 틀고 있을지도 모르지만 어쨌든 이 노래에서 네 번이나 되풀이되는 어, But fool on the hill, sees the sun going down, and the eyes in his head see the world spinning round는 대수롭지 않게 던져지는 저잣거리의 언어로 노래를 듣는 사람들에게 생각해 볼 어, 중요한 거리를 던져줍니다. 여러분은 이 구절을 어떻게 이해하셨는지요? 아, 무엇보다도 이 구절의 주제, 주어가 음악적으로 앞소절에 붙어 있는 듯한 구성이 특별합니다. 그러니까 이 노래 핵심적인 구절이 시작될 때 여운과 함께 예, 한 호흡 멈춰지는 거죠. 어, 그러니까 이제 무슨 얘기냐면 이제 주어가 The Fool on the Hill이잖아요. 근데 이 부분은 사실 앞소절에서 The Fool on the Hill 하고 이제 끊어져요. 그리고 이제 예, 다시 Sees the sun going down 이렇게 멜로디가 시작이 되거든요. 그래서 한 호흡 멈춰지는 것으로 나는 이해한 거죠. 어, 그러고 나서 당연한 듯 하면서도 어, 뜻밖에도 지혜가 담긴 구절이 시작합니다. 아, 그 구절을 나는 이렇게 번역합니다. 그저 언덕 위에 그 어릿광대는 해가 서산에 떨어지는 걸 바라보고 있어. 내면에 떠 있는 지혜의 눈으로 그는 지구가 빙글빙글 돌고 있음을 알고 있는가? 에, 예, 이 부분은 사실 좀 어려운 번역이었는데요. 그러면 우리 아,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는 어, 다음에 에, 계속해서 하- 하도록 하죠. 오늘은 일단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그럼 다음에 이어서 계속합시다.